홍중기 사랑해.
김정재 사랑해. 서연아 사랑해.
서연아 사랑해. 정민 누나 사랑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 유리동물원의 아만다 역을 맡은 양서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리동물원의 톰 역할을 맡은 이휘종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리동물원의 로라 역할을 맡은 김이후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리동물원의 진 역할을 맡은 김이담입니다.
유리동물원을 보고 나니 휘종 배우님이 대사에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 있거나 복합적인 캐릭터를 연기하는 것을 즐거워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고전 작품인 만큼 겹겹이 쌓여진 다양한 해석들이 이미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대사를 통해 받아들이게 되는 의미들이 또 새로울 것 같아요.
네.
유리동물원에서 가장 좋아하는 대사가 있다면 무엇인지 모든 배우 통, 통틀어서 또 그 대사에 숨겨진 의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알고 싶어요.
어. 음, 근데 저는 가장 좋아하는 대사는 너무 많아서 장면으로 얘기를 해드리면은 처음 이제 제 이제 독백이 끝나고 어머니가 톰이라고 부르거든요.
어, 좋아요. 예, 예. 응. 예.
그, 그 순간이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나레이터였다가 톰으로 바뀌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뭔가 시공간으로 빨려 들어가는
어.
톰!
네? 그리고 이제 과거로 돌아와서 웃으면서 어머니가 불러서 들어가는데 막상 이제 들어오면은 그렇게 썩 기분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또 엄마의 잔소리.
네.
어, 어.
그런 것들이 되게 재밌고 좋은, 좋아하는 장면.
어. 로라가 짐에게 유니콘을 기념품으로 건네는 이유가 궁금해. 아까 일부 나왔긴 나왔는데 로라에게 유니콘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음,
배우님이 생각하시는.
어, 일단 되게 좋아하는 어떤 거예요. 내가 제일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고, 아끼고, 힘들거나 심적으로 불안하거나 할 때 찾게 되는, 그 내가 강렬하게 좋아하는 어떤 것인데, 그래서 좋아하다 보면 의미를 또 많이 담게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같이 해온 시간이 또 길잖아요.
예. 음.
이건 제일 오래된 것 중에 하나야. 열세 살이 다 돼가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십삼 년 동안 얘를 닦고 돌보고 얘랑 같은 수많은 상황에 처하면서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로라가 일단 좋아하는 물건이기도 하고 이 좋아하는 유니콘을 자기와 동일시하기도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짐한테 유니콘을 자랑하잖아요.
음.
그러면서 불빛에 한번 비춰봐.
음.
얘는 빛을 받으면 더 예쁘니까 비춰봐 이렇게 하는데 짐이 외롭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게 로라는 저는 연기를 하면서 아, 외롭겠다라고 말하는 게 어, 어 그러게? 그런 처음 생각해보는 거? 하지만 사이좋게 잘 지내는 것 같아.
음.
선반에 있는 다른 말들이랑 싸우는 거 한 번도 못 들었어. 이렇게 얘를 뭔가 변호한다는 면에서 아, 동일시 하는구나.
음.
얘가 외롭지 않았으면 하는구나.
음.
잘 지냈으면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연기를 하면서 유니콘의 그런 의미를 담고 있고, 아까 뭐 번역가님께서 말하신 것처럼 어떤 환상의 동물이니까 짐도 로라에게 환상의 어떤 존재였고 그런 의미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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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짐을 오랜만에 다시 만났을 때, 아, 이 실제로 살아 숨쉬는 짐은 로라의 환상 속에 있는 짐과 분명히 다른 존재일 텐데 떨어져 지내는 동안 얘는 예를 들면 신격화할 정도로 되게 우러러 봤었고 실물을 만나면서 그런 환상이 조금씩 벗겨지고 인간적으로 친밀하게 느끼고 수줍음도 사라지고 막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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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기념품으로 주는 의미는?
이것도 진짜 여러 해석이 <laughs> 있겠지만 저의 마음을 <laughs> 설명했다면 저는 요즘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여자친구가 있다고 말을 하는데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얘를 보거든요.
예.
이제 뿔이 사라진 유니콘을.
예. 예.
그때는 뭔가 얘가 애틋하기도 하지만 뿔을 잃은 얘 모습이 애틋하기도 하지만 그게 마냥 슬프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예.
뿔이 없어져서 다른 말들과 같아진 것이. 어, 짐을 마냥 미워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나에게 일어난 어떤 완전히 새로운 어떤 인생에서 정말 큰 전환점이 될 것 같은 그런 사건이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네가 가져가.
음.
음.
기념이야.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음. 배우님이 생각하는 짐은 어떤 인물인가요? 굉장히 포괄적인 질문인데.
제가 생각하는 짐요, 어, 극중에서 나오지만 되게 유쾌하고 밝고 그런 모습이 많지만 이게 현실적인 면도 있고 긍정적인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어, 그렇게 고등학교 때 큰 막 킹카기도 하고 막 인기도 많았고 그랬던 사람이 이게 슬럼프? 막 이런 폭락? 이런 하는 건 순간 그 사람이 무너지지 않고 차근차근 다시 현실적으로 뭐 강의도 듣고 이런 면을 보면서 저도 짐이 약간 그래 노력하고 진취적인 사람이구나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짐을 연기하려면 음, 그렇게 생각해야 될지. <laughs> 처음 캐스팅 제안 받으실 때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 작품을 하기 전에는 읽은 적이 없어요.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테네시의 작품을 썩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사실.
어.
욕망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양철도 너무 현실적이라서 조금 무섭기도 하고 그런 딥한 내용들을 썩 제가 좋아하지 않아서, 그리고 그, 그 시기에 미국 작가들의 작품을 썩 좋아하지 않는 편이었거든요.
음. 예, 예.
제안을 받았을 때 아만다 역할이라고 했을 때 너무 놀라 아니고 아만다? 그리고 로라는 나이가 너무 많고 아만다 너무 어리고 내가 할 게 없는데 했는데 대본을 받고 읽어보는 동안 헉, 이게 이렇게 매력적인 작품이었어? 라고 생각하고 하면서 테네시의 작품을 새롭게 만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해서 선택했고 지금 너무 과몰입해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개인적인 성향 이런 게 딱 생각이 되시려면 작품을 이제 마-, 많이 읽으셨을 거 아니에요.
마무리. 네.
다른 작품들도 대본을.
어, 어, 네.
예. 근데 이 유리동물원만이 갖고 있는 매력?
그러니까 이전에 해왔던 어떤 유리동물원 말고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유리동물원의 매력은 사실 처음 읽고 이러면 로라의 방향 혹은 톰의 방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되거든요.
음. 네.
근데 저희가 공연하는 유리동물원은 제 생각에는 희망인 것 같아요. 각자의 희망들이, 제가 생각하는 희망들이 있거든요.
네.
어, 극장에 오셔서 찾아봐 주세요.
아!
그럼 뭐 나중에 정답 발표 같은 거 하는 거예요?
하겠습니다. 선물 그걸 찾아내셔서 알려주세요.
어디다 알려줘요?
음.
아만다 역을 준비하시면서 가장 고민스러웠던 부분.
제가 너무 젊어서 젊은 엄마라서 그러니까 혹시나 무대 위에서 신뢰를 주지 못하면 어떡하지?
아, 그냥, 네.
가 고민이 많았고 대사가 너무 방대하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고민이 좀 됐고 어쨌든 엄마로서 이 친구들을 대해야 되는데 이모처럼 보이거나 누나처럼 보이거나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기 시작하면 작품에 대한 신뢰가 그 부분을 참 고민을 했는데 그렇다고 또 제가 없는 나이를 더 만들어서 연기하는 거는 또 좀 우스꽝스러운 것 같아서 그냥 내가 생각하는 아만다로 존재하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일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혹시 그 하시면서 아만다만의 이 시대, 그 천구백삼십 년대 이 시대에 아만다라는 사람이 대표하는 어떤 그 캐릭터가 지금 공연을 보시는 분들한테 어떤 생각을 하게 만들었으면 좋겠는지 막 이, 이런 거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나 싶어서.
음. 음, 네, 그 그러니까 계산을 좀 <laughs> 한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십육 년째 이제 부재중이고 그다음에 그 시기에 젊은 여자들이 결혼했던 시기, 나이 그렇게 생각했을 때 사실 실제적인 나이는 저 또래와 저와 연배가 별 차이 나지 않은 언니들 세대 이 친구들이 어려져야 된다고 했어요.
네. 네. 네.
눈물.
<laughs> 그랬고 그다음에 대본을 보고 연습하는 동안에 나의 엄마, 그러니까 어, 저희 엄마도 스물넷에 결혼하셨거든요.
우리가 어려져야 돼.
어, 나보다 어린 나이에 엄마는 결혼을 했고 그 나이에 우리를 키워왔겠구나.
음.
굉장히 현실적으로 확 느껴졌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제 연기에 녹아있는 건 굉장히 현실적인 엄마인 것 같아요.
음. 음. 마지막 대사에 어떤 마음이 담겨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 화자인 그 톰으로서.
음, 네.
네.
촛불을 끄, 꺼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제 마음은 제발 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마지막에 돌아서 보고 그걸 보고 이제 시를 읽을 때는 이제 대본과는 다르잖아요. 저희가 촛불을 끄지 않은 상태니까 그걸 보고 아, 다행이다.
음.
물론 누나의 죄책감 때문에 이 촛불을 꺼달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톰의 마음속에는 꺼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마지막 대사를 치긴 해요.
음. 음. 짐은 로라의 선물을 평생 간직했을까요? 솔직히 얘기해요. <laughs> 그래서 로라의 집을 나선 후에 짐은 어땠을까요?
음,
근데 제가 생각한 짐은 짐은 로라의 선물을 간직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자리에서 잘 간직할게 하고 나왔고 좋게 나왔지만 그 유니콘을 보면 그때 당시의 상황도 떠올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뭔가 자기가 미안했던 로라의 마음도 앞으로 살아가기엔 되게 필요 없는 감정들이 자꾸 떠오를 것 같아서
음,
아,
왠지 간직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그냥 막 버리진 않았겠지 그래도.
음.
아니 나는 너 기차역 가기 전에 버려, 가, 가서 버렸을 것 같아. 단물이 빠지면 나는 꺼면 배 타버리거든 이란 대사가 있어.
어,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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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생각한 집 버리지 않았을 것 같고 그냥 뭐 풀숲에나 이렇게 잘 살라고 놔뒀을 것 같아요.
어. 아이고, 아이고. 참, 어이가 없네. 로라를 연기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
음. 로라가 지금까지 <laughs> 해왔던 캐릭터들이랑 조금 다른 면이 제가 생각하기에 표현을 다 밖으로 안 하고 안으로 가지고 있는 친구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게 저한테 어려... 이제 로라가 그, 그 초반에 이제 보면 무대 위에 등장해 있으면서 말을 하지 않는 시간이 되게 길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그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 침묵을 버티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 있어야 되나?
음.
아니면 뭘 해야 되나? 뭘 해야 되지? 뭐 이런 생각들을 했었어요. 연습 초반에는. 후반부에 이제 짐이랑 대화를 많이 하잖아요. 거기에 이제 로라가 말하는 건 거의 뒷부분에 몰려있는데 그때 말하는 로라의 얘기들이 어쩌면 어, 지금껏 들어줄 사람이 없어서 못하고 지금 짐이 예의 차리려고 하는 것일지언정 물어봐주고 들어주고 하니까 처음 꺼내는 말들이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말을 에 대해서 너무나 행복하게 말하고 하는데 이 말들을 다 안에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하니까 말 없을 때 로라가 어떤 상태였을지가 이제 좀 상상이 되고 그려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표현해내지 않을 뿐이지 안으로는 더 풍성하게 더 있는 사람이겠구나 싶고, 한편으로는 이거를 이제 제가 배우로서 뭐 할 때는 이걸 제가 표현해야지 하면 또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내가 느껴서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면 제일 좋은 건데 저도 모르게 이제 <laughs> 해야 될 것 같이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었어요.
네.
말이 없이 있다 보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저는 어, 저에게 어려운 부분이었기도 했고 조금 노력한 부분이기도 하고.
공연을 시작한 지가
이제 이 주차 아닌가요, 저희 공연?
맞습니다.
지금은 조금 편해졌어요, 그러면은?
어, 근데 놀랍게도 공연이 올라가니까 연습실이랑 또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놀랍게도 완벽하게 전 본인이 연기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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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의 부족했던 부분들이 공연을 하면서 좀 채워진 게 많은 것 같아요.
어.
확실히 어, 무대 세트라던가 조명이라던가 아니면은 객석에 앉아 계시는 관객분들의 그 에너지라던가 그런 걸 받아서
음. 음.
어,
조금 점점 점점 밀도가 더 채워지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저는 조금씩 편해지는 중입니다.
본인이 톰의 상황이었다면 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했을 것 같나요? 이 그 상황이라는 게 전반적인 그 분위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이제 전반적으로.
네.
근데 저는 톰이랑은 좀 성격이 좀 어, 반대인 편이거든요.
어떻게?
반대라기보다는 전 미래에 제 자신을 잘 던지지 않아요, 일단. 저는 현실에 충실한 사람이고, 그리고 당장 오늘을 잘 살아야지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 엄마와의 어떤 다툼?
음.
아니면은 뭐 그런 게 있으면 왜 나한테 그럴까라는 걸 파악을 해서 그걸 고치려고 노력을 저는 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만약에 제가 지금 톰과 같은 상황이었다면 저는 집을 절대 나오지 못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만약 그게 이휘종이라는 사람이 있으면은 뭔가 저는 이 집안의 활력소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 제가 없으면 뭔가 같이 이렇게 티키타카 할 사람이 없어지는 순간 어머니가 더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아마 집에 계속 있으면서 창고 일도 계속 하면서 뭔가 더 나은, 더 높은 직책으로 가려면 어떻게 할까 그런 거에 대해서 더 노력했을 것 같아요.
배우를 하지 말라고 가족이 그래.
네. 직업 하지 말라고 그러면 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톰이는
그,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어, 톰 같은 경우에는 증명을 하기보단 도피를 한 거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배우라는 직업을 해서 증명을 하려고 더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아. 아, 가족한테도 잘하고, 공장도 다니면서, 연기학원을 다니고, 뭐 이렇게.
네. 그러면서 뭔가 어떻게든 이 공장이 이 배우 하는 데 있어서 쓸모가 있게끔 어떻게든 이 창고에서도 뭔가 그렇게 찾아서 배우라는 직업을 하면서 뭔가 이제 인정받으려고 더 노력하지 않을까.
네. 관객들한테 그러면은 아만다가 어떤 사람으로 보였으면 좋겠는지?
어떤 사람으로 우리 엄마 같아 라는 순간, 혹은 공감이 갔으면 좋겠어요.
음.
어떤 순간, 그러니까 매 순간 저한테 공감하라는 건 아니고, 그래서 어떤 한 순간 저 인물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순간이 있는 아만다?
음.
그랬으면 좋겠어요. 나의 모든 잔소리와 많은 것들은 나의 결핍에서 오는 게 아니라 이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온다는 걸 좀 느껴줬으면.
음. 꺼지지 않은 촛불은 엄마가 아니라 누나일까요?
일단은 뭔가 죄책감 때문에 촛불이 안 꺼졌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머니의 촛불이 아닌 이유는 어, 모르겠어요. 제가 아직 서른한 살밖에 안 된 아들의 입장에서 제가 생각하는 어머니라는 존재는 아들을 위해서 스스로 꺼졌을 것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머니의 촛불은 어머니가 먼저 스스로 껐거나 아니면 그거를 톰이 알고 본인이 껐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 로라는 톰한테는 두고 나온 어떤 그런 소중한 사람이 좀 더 강하지 않을까.
네. 음. 음.
물론 어머니도 그렇긴 하지만.
누나의 촛불은 끄지 못하고 그렇게 계속 돌아다닌 게 아닐까.
짐도 떠나고 톰도 떠난 뒤에 로라는 어때, 어땠을까요?
음, 로라는 근데 이제 극에서 이제 보여지는 마지막 장면이 짐이 떠나고 톰이 떠나는 건데, 사실 짐이 떠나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냥 떠날 사람이 떠나는 거고, 짐이 떠날 때는 오히려 짐의 뒷모습보다 엄마의 뒷모습이 보여요. 톰이 떠날 때는 어, 사실 극 중에서 이제 그런 톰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대사들, 로라도 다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팠을 것 같고, 내가 톰과 엄마에게 짐이 되고 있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음.
제일 심하게 싸우는 장면 있잖아요. 아만다와 톰 사이에서 로라가 네. 엄마도, 엄마도 너무 느껴지지만 이, 이 톰에 너무 답답하고 미칠 것 같은 마음이 저한테도 느껴져서 막 눈물이 같이 나곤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 너무 잘 아는 로라가 그 미안한 마음을 품고 그래도 난 나가는 건 무섭고 그 짐을 만난 사건을 통해서 한 발 내딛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톰의 뒷모습을 보면서는 어, 톰 가지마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어, 그래 너 가는구나, 네가 진짜 멀리 너가 가고 싶은 대로 앵무새처럼 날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에요.
음.
톰이 떠난 뒤에도 로라는 오히려 톰의 행보를 응원하면서 꿋꿋이 잘 살았을 거라고 저는 믿고요. 엄마랑, 그리고 엄마 그 마지막 순간에 엄마랑 포옹하면서 아, 그때 나는 진, 이제 진짜 엄마를 보호해주고 싶어요. 내가 엄마를 위로해주고 싶어요. 이런 마음이기 때문에 로라가 짐과 톰이 떠났다고 해서 무너지지 않고 잘 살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짐은 로라에게 열등감에 차 있다고 말하죠. 전 그걸 자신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라고 생각, 어? 아, 이분은 이렇게 느끼셨대요.
음,
음,
고등학교 시절 잘 나갔지만 지금의 본인이 처한 현실은 그때와 다르거든요. 짐이 열등감에 빠져 있었을 것이고 화술을 배우는 이유도 그런 열등감을 벗어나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해요.
음.
그래서 짐이 로라에게 잠시 흔들린 건 동질감을 느껴서가 아닐까 했거든요. 짐이 로라에게 느낀 감정은 무엇이었을까요?
동의합니다, 어느 정도.
어, 그래요?
네. 그 순간은 정말 짐이 로라한테는 진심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알려주고 나도 이랬었어. 나도 진짜 힘들었지만 너도 넌 그거에 대해서 이건 그냥 신체적인 거잖아. 좀 너, 너도 좀 딛고 일어서봐 라고 진심 말해줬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로라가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가 잘 아는 요리에 대해서 말할 때나 뿔이 부러졌을 때 애써 밝게 웃으면서 나를 위로해줄 때 이런 매력적인 모습들을 보면서 어?
음.
로라의 엄청난 예쁘고 그러한 아름다운 매력에 빠져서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진짜로 진심이고 실수도 순간에는 진심이었지만 온 실수니까 혼나야지.
말하기 힘들죠?
아, 근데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예, 근데 저도 사실 그 마지막 장면까지 가기 전까지는 어, 로라가 저 친구 덕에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로라가 저 친구 덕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서 팀이 뭐 어떻게 계기가 되는구나 이러는데 마지막에 그것 때문에 그랬었던 거니까 그만합시다. 이제 슬슬 방송을 마쳐야 되는데 저는 오늘 얘기 들으면서 이 공연을 저 때 저같이 좀 어려워 보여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그리고 의미를 알고 보니까 삶에 필요한 의미들이 있는 것 같아서 무조건 한 번 정도는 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한 번 보셔도 되는데 두 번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고 여기저기 이렇게 조합해서 한 네 번 정도 보시면 좀 더 뭔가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합이 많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네.
뭐 인센티브 받아요?
삼십육 년에 만든 이 음료가 이천이십일 년에도 우리 입맛에 맞게 잘 마-, 마실 수 있게 돼 있어요.
우와.
어, 우리 공연은 천구백삼십 년대를 기준으로 하는 공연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 맞게 만들어져 있어요. 저희의 이천이십일 년 유리동물원은, 어, 여러분들이 정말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하지만 원작에 충실하다는 거. 여러분들의 희망과 꿈을 잘 찾아봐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혜화로운 공연생활 마치겠습니다.
잘 자요.
잘 자요. 잘 자요.
일어나!
<laughs>
안녕히, 안녕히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